자, 환자가 왔습니다. 다시 PSIS iliac crest 잡으시라고 그랬죠? 여기서 딱 집어야 돼, 벌써. 딱 이러 내가 습관되는가 뭔가 이렇게 딱 집으면 ASPI 이렇게 돼버려. 그러면 PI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EX니까 AS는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렇게 잡힌다 이거. 아니, 이렇게 잡힌다 이거지. 그러면은 AS면은 긴 다리고 PI면 짧은 다리고. 그러면은 이제 sacral이 이리 갔냐 이리 갔냐 이것만 보는 건데, 보통 보면 SARL left convex가 일반적인 걸어오면은 다 일반적인 경우고, 하나 빠져나가는 게 right PI의 EX인데 거의 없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잡고 앞으로 숙여보세요. 네, 이렇게 딱 보면은 hump mass가 여가 딱 있는데 여기 딱 집으면 이거는 4야, 4. 4면은 PRI 이렇게 딱 집으면, 그래서 PRI, PRS 로 일단은 머릿속에 해야 reading이 빨리 돼버리는 거다. 네, 이런 식으로. 15도, 40도, 그 다음에 70도 이렇게 보라고 그랬죠. 70도 이상 넘어가는 거는 이제 뭐 거의 normal이고, 70도 상태라면 subluxation에 의한 텐션이 걸린 거다. 15도면 extrusion 파열이고, 40도면 prolapse, protrusion 터지기 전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엊그저께 어떤 학생이 하나 왔어요. 군대 가기 전에. 그래갖고 이렇게 하는데 15도 정도 이렇게 완전히 터졌어. 터져갖고 신경을 entrap으로 문 거지. 문 건데 엄지발가락 우리가 dorsiflexor 엄지발가락을 heel lifting을 시켜봤는데 파워가 아직 다 있어. 터져서 신경을 눌러 있지만은 entrap이 걸린 건 아니라는 거야. 협착이 돼 있다는 거지. 갖고 두 번 치료를 해봤어. 그러면 누워있을 때 원래 그 정도 되면은 MR을 찍고 신경 차단술, 그 다음에 시술, 그 다음에 그 레이저 감압술, 뭐 미세 현미경, 뭐 아니면은 이제 절개 이런 식으로 진행이 착착착 되는 단계인데 아직 그 regional block이라는 신경 차단술도 아직 안 했어요. 걸어 다닐 때는 아파요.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누워있으면 안 아파. 누워있어 안 아프고 아직 great toe가 살아있고 그러면은 좀 해볼, 아니 내가 아는 사람이 보냈어요. 이제 딴 거 하지 말고 오라고. 차단술도 안 하고 왔더라고. 두 번을 해봤는데 그 똑같이 지금 같은 상황에 15도에 PRI인데 SLR도 그러면 15도면 반드시 누워서 15도 20도 올라가면 난리가 나. 그 다음에 반대쪽을 leg raising을 올리면 40도 정도에서 또 왼쪽에 통증을 난리가 나. 근데 오른쪽에서 10 돼 있다. 그럼 되게 복잡한 케이스인데 왼쪽이었거든, 통증이. 두 번째 치료를 해봤어요. 이틀 있다가.
그리고 나서 L4가 아직 움직여주는 그런 정도는 아닌데 굉장히 신경이 염증이 생기고 부풀려 있더라 는 상태니까 그래서 어렸을 때 안 먹히더라고. 근데 이제 풀고 마지막에 관절이 스스로 톡톡 뭐냐면 협착을 띄더라고, 양쪽으로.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선생님 통증이 많이 없어지고 너무 가볍고 좋아요 까지 했어요. 근데 그걸로 막 SLR 그걸 테스트는 안 했어요. 지금 억지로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4번, 3번에서 4번을 해보고 계속 진전이 없고 계속 심하게 아프면 그러면 신경차단술을 들어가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 안 했어. 그리고 2번 해봤어요. 근데 그 친구가 실용음악을 하면서 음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contracture. Contracture는 뭐예요? 수축에서 한 번 더 오그라서 단축이 일어나 있더라는 거지. 그래서 아까 그 기계로 일단 2번 풀고 그러고 나서 치료 들어가서 똑똑똑 이제 하나씩 떨어지는데 관절 이동은 안 되고 협착만 좀 나요. 그러고 나서 훨씬 가볍대요. 근데 누워서도 통증이 너무 심하고 잠자고 견디기 힘들다 그러면 일단은 MBB라고 하죠. Medial branch block. 그러면 신경 차단술이란 건 스테로이드를 거기다 집어넣어서 부풀린 염증이 생긴 신경을 일단 깔아앉혀 줄 수 있는 필요성은 있어요. 근데 누워서는 통증이 없어요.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 15도가 안 돼서 거기까지 이렇게 됐더라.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전체가 다 단축이 돼 있는데 여기다가 블럭을 해가지고 신경을 깔아친다 하더라도 가장 큰 문제는 금방 recoil이 될 거라는 거예요. 피드백이 다시 와서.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그 친구한테 뭐를 주문을 했냐면 절대 앉지 마라 그랬어. 그러면 누워만 있고 조금 걷는 거 하고 누워있고 밥 먹고 이렇게만 하고 3, 4일을 지켜보자. 현재 상태가. 근데 지금 대부분 케이스가 이제 이런 경우는 디스크가 터져갖고 왕창 무너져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돌아올 수도 있고, 딱 경계에 있는데 조금 심한 케이스다. 그리고 디스크 위에 연골이 있잖아. 그걸 우리가 hyaline cartilage라고 그랬거든. 그게 크랙이 생겨버린 거거든. 일단 크랙도 아직 안 생겼어요, 얘는. 그러니까 bulging으로 해서 물려있는 건데 크랙이 생겨면 어떻게 되냐면 빡 틀어버려, 이렇게 몸을 이렇게 비틀어지지. 이거는 몸이 돌아간 게 아니라 연골이 깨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봉합을 시켜야 돼요. 이 경우는 아직 그렇게 깨지진 않았더라고, 20살이라서. 그리고 완전히 그게 깨져서 디스크가 터져서 나왔다 이러면 이렇게 돌려버려. 완전히 나오는 거지. 그런 경우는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상당히 좀 그런 경우다. P, R, I, P, R, S 그냥 여기까지는 보고 간다. 이렇게 하고 엎드리세요. 이렇게 안경.
L 알았어. L4 PRI 이렇게 봤어요. 어떤 경우는 우리가 오늘 어깨를 들어가는 어깨 2차예요. 그러면 SHPL이란 말이 뭔 말이냐면 Sacral Horizontal Plane Line. Sacral이 바르게 반듯하게 일단 있어야 뭐를 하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Sacral이 SAR 이게 PRI, SAL PLI가 되는 거예요. SAR PRI 이러면은 facet syndrome으로 가는 거예요. Referred pain. 어차피 다리 쪽으로 통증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나타나는 걸 sciatica 그러잖아. 좌골신경통. 좌골신경통이 신경이 그 신경관이 눌려서 오는 경우, 그러니까 디스크가 눌려오는 거예요. 신경관이 눌려서 주변의 조직에 의해서 나타나는 걸 우리가 referred라고 그래요. Referred란 말은 그게 관계된 연관통이라고 그러지. 근데 터져갖고 디스크가 나와서 신경을 폐색을 시켰다. 그러면 이건 우리가 radiating, 방사통 이렇게 얘기해요. 신경의 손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통증. 근데 신경의 통증에서 나타나는 그런 거는 hyaline cartilage라는 연골, 초자 연골이 깨져서 터져 나와버린 케이스고, 아닌 경우는 bulging이나 해서 subluxation이나 space가 좁아지면서 IVP F intervertebral foramen 하면은 추간공이 눌려있는 상태 이렇게 되는 거죠. Subluxation PRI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일단은 반듯하게 맞춰줘야 하는데 우리가 첫 시간 아직 안 배웠어. 아, 옛날에 했는데 한 달 했는데 다 없어지고 Logan basic technique의 SI joint dysfunction sacral을 반듯하게 한 것부터 시작을 해야지. 여기서 우리가 오늘 어깨로 들어가는 거는 뒤쪽으로는 latissimus dorsi라는 광배근, 앞쪽으로는 serratus anterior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latissimus dorsi의 그 광배근하고 serratus anterior가 문제가 붙잖아. 그러면은 거기서 rotator cuff로 연결이 되는 거야. 뒤쪽으로 가면 infraspinatus, teres minor, supraspinatus가 그렇게 걸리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하면 subscapularis가 serratus anterior가 걸리고. 절대 모든 게 kinetic chain이지 그냥 된 건 아니라고. 그래서 일단 그 연결고리를 여기서 문제가 된 거, 원인된 부분을 끊어야 돼. 그래서 뭐 이걸 끊으려면 SI dysfunction S 타입이냐 I 타입이냐, 그러니까 천골이 돌아갔냐 장골이 빠졌냐, 이거 먼저 해놓고 가면은 latissimus dorsi하고 serratus anterior가 끊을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위에서 rotator 것만 볼 거다 이 말이지. 그지?
나 아까 P, R, I, P, I, A, S 이렇게 됐거든? 그러면은 뭐야? S, A, R. 그러면 이건 S 타입이네. 이렇게 보였어. 이제 한번 보자. 긴가 아닌가? 손 내려. 족지 분석해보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약 2cm의 편차, 2cm의 편차하면 장골능이 2cm 똑같이 빠져. 허척추가 5도에서 10도 정도 돌아가 있는 로딩이 걸려있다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스텝 2로 가볼까? 스텝 2로 갔더니 크로스오버로 나오거든. 그러면은 장골이 밀릴 수도 있고 성골이 밀릴 수도 있다 이렇게, 아니 성골이 내려앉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서 스텝 2에서 다시 스텝 3로 가봐. 그런데 오른쪽이 안 닫아. 그러면은 오른쪽이 PI의 단족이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족지 분석에서 목을 맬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게 뒤로 빠져서 acetabulum이 위로 올라가서 짧은 다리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원칙이거든. 나중에 우리가 족부를 다시 배울 거야. 그러면 족지 분석이 그렇게 의미가 없어.